안녕하세요. 취업의 큰형 김태형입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도 취업의 대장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죠. 마음을 안정적으로 갖는 것입니다. 마음을 안정적으로 갖는 거, 좀 고리타분한 얘기할게요. 가화만사성이라고 <laughs> 들어보셨죠? 가정이 편해야 만사가 잘 풀린다. 자, 여러분의 가정, 여러분의 가정이라고 해봤자 여러분이 뭐 결혼하고 애가 있는 게 아니라면 부모님하고 여러분의 관계예요. 자, 부모님을 확실한 아군으로 만들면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. 왜 그러냐? 일단 부모님은 재정적 지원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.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취업 준비하려면 공부할 시간이 부족할 건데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면은 그 시간을 취업에 오롯이 쓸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장 줄 수 있는 분들이 부모님입니다. 실제로 얼마 전에 상담을 했던 학생도 그렇게 됐대요. 엄마가 우리 딸 사랑하는 거 알지? 라고 그 얘기까지 들었대요. 어, 너무 고마워하더라고요. 어떻게 설득을 했는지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상황을 이해시키세요. 부모님들은 당신들이 취업을 했던 그 시절밖에 모르십니다. 저는 쭉 겪어온 것들이 있는데 외환위기 이전, 외환위기 이후, 금융위기 이전, 금융위기 이후, 그리고 지금 코로나 상황까지 다 경험해 봤거든요. 외환위기 이전에 취업하기 쉬웠어요. 대학만 졸업하면 그냥 취업했던 시기였죠. 그러다가 외환위기가 시작되면서 안정적이고 정년 보장되는 이런 일자리가 확 줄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부터 공무원 인기가 치고 올라갔죠. 공기업도 점점 인기가 있기 시작했습니다. 그게 쭉 오다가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확 또 줄었던 게 계약직 늘리고, 그래서 공기업은 또 늘었어요. 공무원도 티오가 늘긴 했는데 공무원 지원자가 더 늘어버렸죠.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 더 어려워졌습니다. 누구 집 아들은 쉽게 취업했다던데 그, 그 누구 집 아들에게 물어보면 걔는 또 어렵게 취업했다고 해요. 아무도 쉽게 취업한 사람 없습니다. 다 어렵게 했는데 그 과정을 모르니까 그냥 쉽게 보이는 것 뿐이죠. 상황이 어떤지, 그때에 비해서 서류 전형에서부터 얼마나 어려운지, 지금 에이아이가 서류 전형에까지 도입이 됐고 필기시험이 예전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어려워졌고 커트라인이 올라갔고 준비할 게 많아졌는지, 그리고 면접 전형은 또 얼마나 까다로워졌는지, 경쟁률이 얼마인지를 다 얘기해주면 대부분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해요. 아, 제가 실수했네요 라는 얘기를 해요. 상황을 이해시키는 게 먼저예요. 이걸 이해 못 시키면 부모님은 절대 여러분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부모님이 뭘 해야 될지 모릅니다. 부모님이 취업할 때 그 부모님의 부모님들이 뭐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런 거 안 했어요. 그때 그런 게 어딨어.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부모로서의 역할이 뭔지를 몰라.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 제가 이런 부분이 힘드니까 평가를 하지 말아주세요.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선 평가 안 하셔도 저도 그 자체로 힘들어요. 누 집 아들은 어떻다던데, 누구 집 딸은 어떻다던데, 여러분이 어, 잘못됐다 얘기하면 실수했다고 인정을 하실 거예요. 여러분이 부모님을 바꾸시면 돼요. 그 노력도 필요해요. 그 노력에 비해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거는 훨씬 더 클 거예요. 상담했던 학생도 이런 방법으로 어머님을 설득했고, 어머님께서 이제 매일매일 힘들 때마다 전화해서 위로해 주신대요. 이전에는 전화해서 뭐 하고 있냐라고 확인만 하려고 해서 상처 입었는데, 이제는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서 어머니 전화 오는 게 기다려진다고 하네요. 엄마는 우리 딸을 정말 사랑해. 이 얘기가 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은 서류에서 떨어져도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. 필기시험 문제가 어렵더라도 참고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. 면접 단계, 그것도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면 데미지 진짜 커요. 제가 위로해 주려고 해도 위로가 잘 안 돼요. 부모님의 위로가 최고예요. 부모님만큼 여러분을 사랑한 사람 없잖아요. 그 사랑하는 분들의 사랑을 안고 최선을 다하셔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꼭 합격을 하셔야겠죠. 그죠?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 잊지 마세요. 자, 여기까지 취업의 큰형 김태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